때 이른 초겨울 추위가 절정을 보이면서 4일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일부 지역의 경우 영하권으로 내려간 곳도 있는데요. 이번 주 날씨는 어떤지 부산지방기상청 전효주 예보관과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산지방기상청 예보과 전효주입니다.
네, 4일이 올가을 들어 가장 추웠다고 하는데요. 경남 지역 날씨 한번 짚어주실까요?
네, 오늘은 맑은 가운데 어제보다 아침 최저기온이 3도가량 더 떨어지면서 함양, 거창, 합천 등 경남 내륙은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3도에서 0도 내외로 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오늘 낮 최고기온은 15도 내외로 어제보다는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최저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간 지역이 있어요. 이번 추위가 그럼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이번 추위는 오늘 아침에 절정을 이루었고 이후 기온은 차차 오르겠으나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경남 내륙의 아침 기온은 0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면서 춥겠습니다. 한편 내일 낮부터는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가 해소되겠고 경남 지역의 모레 아침 최저기온은 5도에서 10도 내외로 오늘과 내일 아침 최저기온보다는 높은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네, 내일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모레는 흐리겠습니다. 주말에는 맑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당황하는 도민들도 계신데요. 끝으로 따로 유의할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내일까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서리가 내리는 곳이 많겠고요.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얼음이 어는 곳이 많겠으니 농작물 냉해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고 또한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지방기상청 전효주 예보관과 이번 주 날씨 알아봤습니다.